제자를 못 믿나요? 후배가의 영광을 제자에게 주지 않고
너 할래?
먼저 치게 했어야 된다고. 아, 50대 50입니다. 맞죠? 딱 안에 제자가.
나를 스파이 하지 말고 거기 스파이 하라고 그랬는데. 칠게요.
예.
쳤어요.
아, 예. 뛰어도 됩니다. 예. 자, 안녕하세요. 팀 에버나이트 이종연 프로입니다. 동탄 청학 세 번째 편 김태형 프로님 제자들과 그리고 김수경 코치님 제자들인데 우리 친구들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이제 예비중 올라가는 김시우입니다.
시우.
안녕하세요. 이제 청학초등학교 예비중으로 올라가는 김민결입니다.
민결이.
자, 오늘은 저희가 3대3 베이커 포맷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저희가 동탄 청학에 촬영을 왔는데 이제 예비 중학교 학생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보니까 굉장히 잘 치더라고요.
여기 시우 같은 경우는 제가 가르쳤고요.
네, 저희 편이죠.
그리고, 예, 그래서, 예.
딱 의상이 딱 검은색 우리 편. 게임에 임하는 각오 한번.
일단 팀한테 민폐 끼치지 않고 열심히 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스파이는 민폐 끼치는 거야.
자,
스페어는 100% 스트라이크 많이 치겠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아.
자, 역시 이렇게 패기가 넘치네요. 네. 하나, 둘, 셋 하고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자, 오늘의 경기 룰은 베이커 포맷이고 세 번씩 치고 레인 이동을 하는 걸로 하고 10프레임은 각 팀 에이스 중에 한 명이 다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거는 각 팀이 알아서 작전 회의를 해가지고 볼리즘 화이팅!
그렇죠. 작전을 짜서. 예. 화이팅! 좋아! 좋아! 화이팅! 자, 민결이 화이팅!
어?
잼민 탈출하는 거야! 언제까지 잼민으로 살 거야? 화이팅! 좋아!
오, 걸렸어!
좋아!
살벌하구만!
예.
시우야! 보여줘!
떨지 말고.
오케이, 됐다! 괜찮아, 잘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스페어 해봐.
그렇지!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시우! 잘해, 시우!
뭔가요?
어허!
야, 안쪽이었는데 받아줘.
야, 아까랑 다르네요. 아까랑 달라.
이번에 이겨야 되거든.
오.
시우 긴장해 시우?
<laughs> 잼민이 공격 들어오나요?
자, 야, 야! 야, 잼민아! 잼민아! 가자! 야!
뭐죠?
야, 흔들리지 마, 야! 흔들리지 마! 아우. 아, 괜찮아. 여기서 넘어가면 몰라, 또. 아, 나이스, 도킹. 자, 자, 이제 레인이동을 해서.
알았어, 알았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감사. 저희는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제자를 못 믿나요? 뽀베가의 영광을 제자에게 주지 않고 지금 아쉬워하네요.
너 할래? 할래?
하고 싶잖아. 야, 뽀베가 보여주고 싶잖아.
어, 할래? 그래! 잼민 탈출하는 거야, 그럼 이번에. 알았어, 잼민 탈출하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 돌렸는데. 야, 잼민이가 아주 살벌하네요.
잘했어, 잘했어.
야, 시우야, 신경 쓰지 마. 멋있게 보여줘.
그렇지, 시우!
오! 또 제자를 못 믿으십니까? 야, 오베가의 영광을 안 준다고?
저희는 아까 순서 그대로. 다코스?
예, 다크호스.
그렇지, 다코스니까 다코스.
오케이. 아, 나 이분이 새 가슴이거든요. 제가 잘 알아요.
아니야, 다코스.
예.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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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이게 내가 괜한 실수를 한 것 같아.
맞죠?
됐어. 괜찮아. 커버해.
화이팅, 화이팅! 아유.
Nice. Nice.
Nice, nice.
아, 이게 순서를 내가 괜히 바꿔줬네. 차라리 퍼펙트를 맞아서 저희가 지면 좋겠어요. 그 그림이 좋잖아. 아, 내가 먼저 치게 했어야 된다고. 아, 굉장히 어려운 거 나왔죠. 36텐. 50대 50입니다. 맞죠? 딱 안에 제자가.
나를 스파이 하지 말고 거기 스파이 하라 그랬는데.
자, 36텐.
오! 종현아, 고맙다. 내가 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내가 작전이 안 통했어.
칠게요.
예.
예, 집중 좀 해주시고.
아, 예.
예, 쳤어요.
아, 예. 아, 뛰어도 됩니다. 예. 예.
알겠어요. 그럼 칠게요. 찍찍 소리 내지 마세요.
예. 예, 예.
이걸 이겨낸다고? 내가 먼저 칠까?
잼민이 못 믿어요?
못 믿어요, 예. 못 믿어요. 못 믿어요. 예, 못 믿어요.
잼민 탈출했어요.
프로님 믿지? 아, 치고 싶어?
애들은 금방 배워요.
네, 오케이, 오케이.
금방 배워, 금방 배워.
아니, 이거, 박과장님! 뭐죠?
정비 1팀한테 물어보면.
아, 나 어이가 없네. 야, 이거 내 잘못 아니야.
그러니까 못 믿죠. 자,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캠핑 카방률 몇 프로 되죠?
너 몇 프로라 했니?
10%, 10%라고. 지금 코치님이 보고 계시는데 10%라고.
야! 넌
지금 코치님이 극대로 하셨습니다.
쉬워, 쉬워. 아우, 빠뜨라, 쉬워.
괜찮아. 괜찮아. 이거 스페어하는 모습 보여주면은 더 멋있는 거야. 친구는 10번 핀 뺐잖아. 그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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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래만 쉬우지. 이거 어차피 신경 안 써.
오케이, 좋아, 좋아. 오, 깔끔하다. <laughs>
야, 이분이 거만한 분인 줄 몰랐는데, 야, 방송에서.
많이 배웠습니다. 아까는 너무 긴장했어요. 오.
나이스.
오.
자, 저희 라스트는 시우가 맡을 겁니다.
저희 라스트는 민결이가 봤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둘이.
잼민 대 잼민 대결. 오!
뭐야, 이거?
찍었다!
오! 내가 자주 하는 건데, 이거 자주 하네. 예.
볼리즘 애청자입니다.
그렇습니까?
예.
오케이.
오!
오! 멋있었어, 멋있었어.
그렇지!
나이스.
One, three, one, three!
괜찮아, 괜찮아. 스페어, 스페어.
아직까지 동률. 오, 그렇지.
오, 나이스!
동점이야, 지금.
오, 지금 들어왔죠? 견제 들어왔죠?
동점, 동점. 자! 됐어!
오!
아,
야, 이 동탄 잼민이들이 살벌하구만. 오, 지금 치는데! 오, 제자 치는데!
됐어, 됐어!
제대로 쳤다!
됐어, 됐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제자예요, 제자.
아, 이제 와서? 예, 예. 자, 이것으로 저희가 게임은 졌지만 우리 시우랑 민결이가 아주 마지막에 불타는 대결로 정말 재밌었습니다, 게임이.
예. 예.
오늘 시우 소감은 어땠어?
저도 이렇게 잘은 못 쳤지만은 마지막에 잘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잘했어, 아주. 민결이는.
바뀌었네요. 스페어가 빵 프로, 스트라이크는 100%.
아, 예, 예, 예.
예, 예.
아무튼 장래희망이 프로.
아, 프로예요?
아.
그럼 우리나라 이제 최연소 프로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17살에 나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시우는?
독학으로 일단
독학이라니 여기.
코치님인데. 그러니까 오늘 여기 동탄에 저희 구독자분들인데 이렇게 열혈 구독자분들이 있다 그래서 왔는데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알죠? 우리 둘이 하는 거예요, 둘이.
니네 둘이.
자, 시작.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